안녕하세요. 프로포커 플레이어 임요환입니다. 네, 지금 제가 김학도의 HTN 스포츠 뉴스에
다시 갈게. 스포츠를 안 넣어도 돼. HTN 뉴스.
HTN 뉴스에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포커 플레이어 임요환입니다. 제가 지금 김학도의 <coughs> HTN 네, HTN.
뉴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포커 플레이어 임요환입니다. 지금 제가 김학도의 HTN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아이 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포커 플레이어 임요환입니다. 김학도의 HTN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면 배드런 옵니다. <laughs> 플립은 절대 못 이기고, 네. 심지어 원아웃까지 맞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런 상황 나오면 안 되겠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